비에이치아이 and 아이패밀리에스씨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온큐가 토요일 새벽에 오늘 좀 급등이 있었습니다. 칠 점 공이 퍼센트 올라오고 애프터마켓에도 영 점 이삼 퍼센트 올랐습니다만, 최근에 아이온큐 이제 양자 컴퓨터 업계가 조정을 많이 받았고, 오늘 새벽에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 인하를 시-, 강력하게 시사하는 그런 이제 고용을 많이 보겠다는 그런 얘기를 함으로써, 어, 조금 미국 주식이 또 다시 한번 반등의 모멘텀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어, 어찌됐든 양자 컴퓨터 매출은 빠르게 늘고 있지만, 음, 지금 적자폭이 깊어지는 부분이 좀 우려 부분인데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에이치아이, 비에이치아이는 금요일날 십 점 칠팔 퍼센트 좀 급등이 있었습니다. 어, 이게 그 가스 터빈하고 원자력 발전소 쪽에서도 많이 쓰이는데, 이 가스 터빈이 배기가스를 만들어내면 이것을 이제 전기로 만들어야 되는데, 요, 요 과정에서, 어, 그 배열 보일러가 돌게 되는데, 요, 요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. 보일러라든지 열 교환기라든지 그런 걸 만들고, 원자력에서는 원자력 외곽에 필수 장비를 만드는데 원자력의 보조 장비 종합 세트를 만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, 요런 기술력들이 에스엠알도 쓰일 수 있기 때문에 몇 년 동안 매출이 꾸준히 증가했습니다. 특히 작년에는 사천사십칠억 했는데 올해는 육천칠백육십사억 예정이고요. 영업이익도 작년에 이백십구억인데 올해 육백십팔억 예정입니다. 이렇게 실적이 빠르게 좋아지니까 좀 길게 보고 좀 모아가도 괜찮을 것 같다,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아이패밀리에스씨는 아이티하고 화장품을 하는 회사인데요. 음, 색조 브랜드 누즈가 상당히 인기를 끌고 있죠. 어, 금요일날 칠 점 이구 퍼센트 좀 급등이 있었습니다. 이만 이천구백오십 원. 음, 최근에 화장품 관련주들이 좀 조정을 많이 받았는데, 아이패밀리에스씨 같은 경우 발전 가능성이 크니까 조금 길게 보고 모아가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이천 년도에 회사가 설립이 됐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찌됐든, 음, 지금 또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는 외국이나 기관들도 꾸준히 매수에 들어오니까요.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영어 표현은 How are you doing today? 그 다음에 I'm working on it. 그 다음에 I'm just wondering, do you have time this Saturday? 에, 이런 표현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기온 차이가 점점 심해지고 있는데 건강 조심하시고, 어, 이십삼 일이죠. 오늘 이제